<laughs> 어서와, 어른. 볼 때마다 점점 늙어가는 것 같은데.
쓸데없는 말 말고 본론부터 꺼내.
건방진 어른 같으니. 우린 널 도와주려고 이러는 거라고. 우리는 착한 아이들이니까.
그래, 우리는 너희가 헤카톤 케일이라고 부르는 우리의 옛 군단장을 막을 방법을 가르쳐주려고 온 거야. <laughs> 저런 몰골이 되어서도 저 정도의 힘을 발휘하고 있어. 지금의 너희로서는 대적할 방법이 없을 테지. 안 그래?
그게 너희랑 무슨 상관이지?
상관이 있지. 저런 상태가 된 옛 군단장이 계속 돌아다니게 놔뒀다간 군단의 체면이 땅에 떨어지니까. 그러니 너희에게 놈을 막을 방법을 가르쳐주지. 저기 있는 우리의 옛 군단장에게는 이성이 남아있지 않아. 영혼도 판단력도 모두 잃어버린 채 그저 눈앞에 모든 걸 파괴하려고 할 뿐이지. 한마디로 성난 짐승이나 다름없게 된 거야. 아, 한때 군단장들 중에서도 가장 강하고 현명했던 존재가 이렇게까지 몰락하다니. 정말 안타깝군.
네 놈들의 넋두리 따위는 듣고 싶지 않아. 어서 본론이나 말하시지.
지금 저 녀석은 되게 단순하게 행동하고 있어. 힘이 다할 때까지 실컷 날뛰다가 힘이 사라지면 드러누워서 쉬지. 그러니까 놈이 드러누워서 힘을 회복하고 있을 때 놈의 힘을 계속 소모시킬 수만 있다면 놈이 다시 일어나는 걸 막을 수 있다는 이야기야.
위상 변환 엔진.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장난감을 이용하면 그게 가능해지겠지. 뭔지 모르겠다면 가서 동료들에게 물어보라고. <laughs> 그럼 계속 발버둥 쳐보라고, 어른. 우리는 멀리서 그 모습을 구경하고 있지.
<laughs> 그래, 팝콘 먹으면서 말이야.
잡았다, 연어!